반갑습니다. 옛날한의원입니다. 오늘은 불면증, 잠 못 드는 밤 해결해보세요 주제로 알아보겠습니다. 평소 불면증으로 인해 쉽게 잠들지 못한 분들, 옛날한의원 불면증 클리닉에 집중해주세요. 현대 사회인들이 많이 겪는 불면증, 다양한 원인으로 잠에 들지 못해 고통을 호소하는 환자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각종 걱정거리에 둘러싸여 살고 있는 주부들부터 대중들의 반응에 예민한 유명인들까지 지위나 연령 고하를 막론하고 불면증 환자들이 차고 넘칩니다. 잠 좀 한번 제대로 잔다면 소원이 없겠다. 어찌 보면 잠은 몸과 마음의 평온한 정도를 측정하는 가장 민감한 잣대일지도 모릅니다. 몸이 아프면 통증 때문에 잠을 못 자고, 걱정거리가 있으면 그걸 생각하느라 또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보통 불면증은 전자기기나 생활습관에 따라 생겨나는 경우도 많지만 생각이 지나치게 많은 환자의 경우 불면증을 겪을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불면증은 우울증, 불안증 등의 정신적인 문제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불면증은 정신적인 문제가 원인이 되어 생기기도 하고 이미 있는 정신질환을 더욱 악화시키기도 합니다. 증상이 오래되면 기분도 우울해지고 잠을 못 자는 것에 대한 스트레스로 우울증, 불안증을 더 심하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불면 증상이 3주 이상 지속될 땐 꼭 의료진의 전문적인 도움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불면도 여러 가지가 있겠으나 한의학적으로 임상상 많이 볼 수 있는 사려과다가 있을 때, 음정이 허약하여 화가 동할 때, 심과 담이 허약할 때, 위중이 불화할 때 오는 불면증만을 다루고 다른 명백한 질환 때문에 불면이 되든가 또는 그 질환의 경과 중에 나타날 수 있는 불면증은 제외하기로 합니다. 불면증의 주요 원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건강상 문제없이 불면증 발생하고 스트레스와 불안, 과로, 불규칙한 생활 등으로 발생하는 원발성 불면증과 신체적, 정신적인 질환이 원인이 되고 조증, 불안장애, 관절염, 약물 장기 복용 등으로 발생하는 2차성 불면증이 있습니다. 이처럼 불면증이 나타나는 원인은 개개인마다 차이가 확실하게 나기 때문에 자세한 상담을 통해 원인을 파악한 후 그에 알맞은 약물 처방과 치료법이 적용되어야 합니다. 불면증의 발병 원인을 알아내고 그 증상에 따라 귀비탕이나 청심연자탕, 가미소요산, 가미온담탕, 향사양위탕, 산조인탕의 탕약을 처방하여 불면증을 겪고 있는 환자들의 치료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한약 처방도 본인의 마음을 잘 다스려야 더욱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으니 마음가짐을 편안히 하고 발을 따뜻하게 해주며 호흡을 천천히 깊이 하도록 노력하면 숙면에 빠져들게 될 것입니다. 수면제나 신경안정제에 의한 약물 처방 같은 경우는 약물만으로 증상이 좋아질 수 있지만 장기간 복용에 따른 부작용 때문에 단기간 복용을 추천드리고 있고 한방치료를 통해서는 심신의 안정을 도와주고 있어 근본적인 불안을 없애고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시켜줍니다.
더 이상 원인 모를 불면증에 고통받지 말고 근원을 다스리는 치료로 빠르게 해결해보세요. 정신과 약의 의존성 및 중독성으로 피폐해진 몸과 마음들. 이제는 걱정하지 말고 옛날한의원에서 치료해보세요. 마음의 문제는 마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약으로부터 벗어나 몸과 마음이 하나 되어 균형을 되찾을 수 있는 치유를 제공합니다. 40년 동안 오직 하나, 정신과 질환만 다루어온 한방정신과 전문 옛날한의원. 그 실력을 경험해보시고 편안한 일상을 되찾으세요. 옛날한의원은 1983년 개원 이후 지금까지 서울시 강남구 압구정동 현 위치에서 진료를 계속해 오고 있습니다. 본원에서는 양약 항불안제, 항우울제, 항정신병약의 폐해를 줄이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환자 개개인의 특성이나 체질을 고려하고 개별화된 맞춤 치료를 통해 원인에 따른 치료를 제공함으로써 내담자의 정신질환에 대하여 근원적으로 해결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옛날한의원은 괄목할 만한 치료 결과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옛날한의원 위치는 강남구 압구정역 5번 출구 극동빌딩 B동 7층에 있으며 예약 문의는 02-544-2204입니다.